안녕하세요, 실버스타파더입니다. 네, 제가 오랫동안 사용해온 다이슨 청소기인데요. 이 청소기가 아, 동작이 잘 됐었는데 언젠가부터 동작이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 원인은 바로 이 배터리였습니다. 배터리가 충전을 해도 충전이 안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버튼을 눌러도 빨간 불빛만 들어오고 아무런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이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. 근데 아시겠지만 이 배터리가 어, 순정, 그러니까 정품 배터리는 상당히 비싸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부담이 되는 가격이더라고요. 그러다가 조금 효율적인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아, 이렇게 알아보다가 기존에 있는 배터리 팩을 제거하고 여기에 어, 배터리 어댑터를 장착한 다음에 어, 공구에 사용되는 배터리를 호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어, 그 어댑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게 지금 될지 안 될지는 어, 몰라요. 지금 이제 물건이 막 와가지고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는 저는 아직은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 슬프겠죠. 네, 바로 이 제품 알리에서 주문한 어, 배터리 어댑터입니다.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성은 어댑터 본체가 있고요. 딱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모양이 어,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음, 그리고 사용자 설명서. 네, 설명서는 다 영어로 표기가 되어 있네요. 영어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한번 가볍게 읽어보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이 어댑터에 이 배터리 팩, 얘는 이제 밀워키라는 전동 공구에 사용되는 배터리예요. 십팔 볼트고요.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동작이 잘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. 한번 지금부터 이 어댑터를 결합해 가지고 작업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이슨의 기존 배터리 팩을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. 어, 제거할 때 이쪽에 보이는 나사 하나, 그리고 이쪽에 하나, 두 개, 하나, 둘, 이렇게 두 개, 하나 해가지고 세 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아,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발 되라. 자, 이 상태에서 이거를 빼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나사 이렇게 세 개 풀어주시고요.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배터리 팩이 빠집니다. 간편하죠? 자, 음, 이런 모습. 약간 모양이 비슷하네요. 그쵸? 호환이 잘 될지 한번 결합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오, 껴지는 건 지금 잘 껴졌어요. 일체형처럼. 오, 잘 껴졌습니다. 오, 나사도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나사도 고정할 수 있게끔 여기도 고정하면 되겠죠? 이렇게 고정하고, 어, 긴장되는 순간. 아, 배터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현재 배터리는 이렇게 두 칸 정도 지금 용량이 남아 있습니다.
자, 장착을 해줬습니다. 결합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결합된 모습이에요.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동작이 되면 호환이 잘 되는 거고요. 버튼을 눌렀는데 안 된다. 네, 그러면 호환이 안 되는 겁니다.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으, 긴장된다. 하나, 둘, 셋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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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됐습니다, 됐습니다. 오! 동작이 됐습니다. 이야! 우와! 이야! 이야! 대박, 대박! 동작이 됐어요. 동작이 됐어요. 와! 대박입니다. 다시 껴주고, 자, 눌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! 오! 아주 잘 됩니다. 아주 잘 됩니다. 심지어 지금 맥스 버전이에요. 맥스. 와. 자, 그냥 일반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오. 불빛도 초록색으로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오. 맥스로 했을 때 얼마나 어, 유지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오, 십이 초급. 지금 제가 중간에 멈췄거든요. 십이 초 이상 맥스로 충분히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배터리를 완충해가지고 어, 맥스로 사용할 때 상당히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이게 되네요. 야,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. 이게 되네요. 이게 되네요. 놀랍습니다. 이게 되다니. 야, 너무 기분이 좋아요, 지금. 이 어댑터가 알리에서 제가 구매했을 때 만 원 중후반 정도 하는 가격이었거든요. 어, 거기에 어, 이렇게 밀워키라든지 아니면 어, 다양한 브랜드별로 이 어댑터가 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밀워키, 디월트, 그리고 또 뭐지? 그거 그거 어, 많이 쓰는 거. 하여튼 공구에 사용될 그 배터리들이 이제 호환되는 어댑터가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밀워키 배터리를 호환할 수 있는 어댑터로 이제 주문을 한 거고요. 그래서 한 만 원 중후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집에 사용되고 있는 이런 십팔 볼트 배터리가 있다고 하면은 지금 저처럼 어, 정품 배터리를 사지 마시고 이렇게 공구용 배터리를 호환해서 사용해 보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단점이 있죠. 이거를 장착하게 되면은 순정 충전 거치대에다가 충전할 수가 없어요. 네, 그건 어쩔 수 없는 이제 당연한 거고요. 그래서 이거는 별도로 뭐 개별 충전기가 있으니까 개별 충전기에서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물려서 네, 그렇게 사용하면은 오히려 배터리 용량도 크고 사용 시간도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. 야, 전 진짜 반반이었어요. 반반. 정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, 아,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야, 확인이 됐습니다. 다이슨 청소기 배터리가 어, 불량이 났거나 이제 다 방전이 돼가지고 교체를 해야 된다면 어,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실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